기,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는 주님과 오늘 하루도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는 온전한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사랑으로 우리를 돌봐주시지만 우리는 연약하여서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앞에 순종하지 않는 우리의 삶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으로는 형제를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내 것만 계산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우리의 모든 허물을 주님의 자비로 용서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줄 아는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웃들을 돌아보며 위로하며 섬기기를 원합니다. 힘들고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용기를 북돋아주며 굳건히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필요한 것들을 도우며 나눌 수 있는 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함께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기쁨과 평안함을 맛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어둠 가운데 살아가는 불쌍한 영혼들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영혼들이 복음의 진리를 듣고 구원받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가정이 복음화되고 지역이 복음화되며 민족의, 민족이 복음화되기를 원합니다. 이 자리에 약한 자와 병든 자와 슬픔과 환난을 당한 자들이 있습니다. 약한 자에게는 강함을 주시고 슬픔을 당한 자에게는 위로를 주시며 근심과 고통의 신음소리가 찬송의 소리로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역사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 속에서 하늘의 평안, 평안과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며 지금 저희 심령 속에 오시어 주님의 빛으로 모든 빛을 몰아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려운 서민들과 자영업자들을 기억하셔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경제적으로 부유할 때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찾지 않고 오히려 세상적인 것에 빠져 하나님을 멀리한 것을 용서하시고 더욱 겸손해져서 날마다 하나님을 찾게 하옵소서.
가정마다 사업장마다 물질적인 축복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우신 주의 사자에게 능력을 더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게 하옵소서. 예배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봉사자님들께 하늘의 축복에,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예배를 주님께 의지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